네, 주문하신 황도 나왔는데요. 황도가 좀 정량보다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하나 먹어도 될까요?
두 개 주세요. 근데 왜 제 젓가락으로 드세요?
야, 오늘 뭐야? 나 여기 노원까지 왜 부르는 거야? 형은 술도 안 먹는데.
아, 오늘 내가 옛날에 일하던 거 있잖아. 거기 약간 워크맨처럼 해서 다 가자고. 내가 이제 사장님 다 얘기는 해놨거든.
컨텐츠 하자는 거야, 지금?
아, 바로 가는 거지.
여기 오늘 포차 서빙하고 막 이러는 거야?
여기 솔직히 운동하면서 서빙 이런 거 안 해봤잖아. 그런 거 원래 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미 사장님하고 얘기 다 해놨지.
내가 근데 일일 포차 이런 거 해봤어. 나 서빙 잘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유, 저 일일 알바를 한번 이제 체험을 해볼, 네.
나 이거 지켜도 되는가? 편집 좀 잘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모자 쓴 걸로 편집 좀 해주세요.
이건 뭐가 있어? 그 뭐부터 해야 돼?
일단 유니폼부터 입어.
유니폼부터 입어? 선배님, 저 오늘 일일 알바, 네. 일일 알바인데 이거 유니폼을 못 입어가지고요. 도와주시겠어요? 아, 이거 앞치마 너무 짧은데, 야, 이게 맞아? 선배님, 저 오늘 이제 일일 알바인데 뭘 먼저 해야 됩니까?
쓰레기 쓸어 담아서 버리시면 돼요.
아, 쓰레기. 아, 선배님, 제가 하겠습니다. 네, 제가, 쓰레기. 저기 네 분 실례지만 혹시 어떤 관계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중학교 친구요? 혹시 게임에 저도 한번 껴도 될까요? 제가 지면은 서비스를 하나 드릴게요. 대신 제가 이기면은 딱밤 한 대. 왼쪽이 맞을까요? 오른쪽이 맞을까요?
오른쪽이요.
오른쪽이요. 제가 이기면 한 대씩 맞고, 제가 지면은 서비스에 한 대씩 제가 맞고. 저 선배님, 제가 내기에 져가지고 국물 떡볶이를, 네.
사장님!
국물 떡 쓰레기. 아,
아까 매니저 오빠가 바닥 쓸라 그래서 바닥 쓸지 않았어요?
네. 네.
근데 더러운가 봐요.
아니, 바닥이 안 더러운데 어딜 닦으라는 거야? 어디요, 선배님? 선배님, 이거 하나 때문에 저를 청소 좀 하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중요하니까요, 손님. 네. 바닥에 오지게 휴지를 버리셨네요. 네. 네. 아, 선배님, 제가 하겠습니다. 선배님, 어떻게 하면 되나요? 빙수를 만드는 건가요? 아, 보여주시죠, 한번 선배님 먼저. 아, 이건 따로 비율이 있나요?
팥은 2스푼 쓰라고 했고요.
네.
나머지는 그냥 느낌감대로.
그냥 개판으로 한다? 아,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뭐, 네, 선배님 뭐, 갑질이 좀 심하시네요. 두 달밖에 안 되셨으면서. 네.
단체로 돼 있어서 여기랑
네. 네. 제가 문과라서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선배님 보통 이렇게 서 계시는 시간이 많은 것 같네요, 보니까. 이 알바의 장점과 단점이 뭔가요? 저한테만, 네. 단점은 뭐가 있나요? 하나만, 이거 하나만 좀 고쳐주면 좋겠다.
단점 흡연실에 의자가 좀 있으면 좋겠고 언어 좀 깨끗한 거, 망가진 거 좀 수정 좀 하고.
그렇게 약간,
근데 딱히 장점하고 단점 그런 거 없고 그냥 다 좋아요.
네, 아, 여기 있습니다. 나왔습니다. 제가 세팅까지 해드릴게요. 저희 포차는 이제 세팅까지 해드립니다. 선배님, 이거 세팅까지 해드리는 거 맞나요?
아니요?
네. 사장님, 이게 되는 겁니까? 근무 중에 음주가? 되는, 아, 음료는 괜찮다.
장점, 장점.
사장님, 아까 제가 장점, 단점을 물어봤는데 장점을 5분 동안 말을 못 하더라고요.
아니야, 말 안 했어.
선생님, 저긴 뭔가요? 저쪽도 문이에요?
아니에요.
그러면은 계산을 안 하고 여기로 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만약에 도망가면은 월급에서 떼요.
그럼 사장님이 약간 좀 저희 이제 포차가 또 이제 요즘 세팅해드리는 서비스로 좀 바뀌어가지고요. 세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촬영이라서 괜찮으시죠?
저도 유튜버로 성공할 사람이어가지고.
아, 유튜버세요?
아니요, 성공할 거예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두 분 간단하게 하시는 일이 혹시 어떻게 돼요?
아, 저 PC방 야간 알바요.
PC방 야간 알바는 좀 어떤가요?
사장님이 좀.
예? 아, 네, 손님 앉으시죠. 제가 자리 맡아놨습니다. 혹시 잠시 실례가 안 된다면 앉아도 될까요, 잠시? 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그럼 다시 네 분 관계가 어떻게 되시는지.
얘가 저 전여친이고.
네?
아니야.
이게 어떻게 모이게 된 건가요, 오늘 그러면?
고등학교 때 얘가 바로 옆에 고등학교인데 저보고 좀 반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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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르셨습니까? 예? 이거요? 하나면 될까요? 두 병은 필요하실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하나 시켰는데요.
걸렸지. 아. <laughs> 여기 펩시를 쓰는 이유가 있나요?
저는 콜라 중에 펩시가 제일
아, 코카콜라는 쓰레기다.
콜라보단
네, 주문하신 황도 나왔는데요. 황도가 좀 정량보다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하나 먹어도 될까요?
두 개 주세요. 근데 왜 제 젓가락으로 드세요?
실례가 안 된다면 하시는 일이 혹시?
저도 전직 유튜버였습니다. 구독자 2,000명 했어요.
네.
커플 유튜브.
커플 유튜버? 커플이 깨진 건가요, 설마?
그래서 그만했어요.
선배님, 이거 수저 촉감 이상해요. 설거지가 잘 안 된 것 같은데 누가 설거지하죠? 사장님, 이거 설거지가 잘 안 됐는데요? 아, <laughs> 자, 이거 하면은 퇴근하는 것 같은데. 아, 절대 요령 피우는 거 아니야. 절대 요령 피우는 거 아니고. 사장님, 저 이제 퇴근. 뭐, 어떠신가요?
오늘 본업에 충실하는 걸로.
왜 아직도 아파, 진짜.
진짜 진짜 모자이크 해주셔야 돼요, 진짜.
아,
저 진짜
왜요? 아, 여자친구 있는데 몰래 나왔구나. 만약에 이런 후배가 진짜 이대로 온다.
잘라야 10점 만점에.
네?